네, 이번에는 관계부사의 종류와 역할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분 안에 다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관계부사가 뭐냐? 관계대명사랑 싹 똑같은 역할이 뭐냐면 접속사 역할이에요. 근데 관계대명사는 대명사 역할이고 관계부사는 부사 역할. 그래서 이름이 관계부사예요. 제가 영어를 우리나라에 처음 들여왔으면 저는 관계부사라고 안 불렀습니다. 접속부사라고 불렀을 거예요. 얼마나 간단해요. 그죠? 접속사 역할을 하는 부사니까 접속부사. 근데 일본 영어를 번역하다 보니 관계부사. 그래서 관계란 말을 여러분은 어떻게 기억한다? 접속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문장을 연결한다는 얘기죠. 자, 이거 외우셔야 되죠. 기본입니다. 관계부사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 시간, 장소, 방법, 이유. 자, 시간, 장소, 방법, 이유, when, where, how, why. 그 다음 얘도 기억합니다. 일반적인 책이 없는데 접속사 역할합니다. 관계부사는 접속사 일종입니다. 다시 관계부사는 접속사 일종입니다. 그런 거 물어보는 학생이에요. 선생님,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도 접속사예요? 주어 동사를 연결하면 무조건 접속사예요. 접속사 한 종류인 거예요, 관계부사가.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 명사절이 됩니다. 그런데 when, where 하고 why는 형용사절이 되고 how는 형용사절이 안 돼요. 왜 그렇죠? The way how를 못 쓰기 때문에 the way how를 못 쓰기 때문에 형용사 역할이 없어요. 그 다음에 when, where는 원래는 뭐 관계부사는 아니지만 부사절의 역할도 하는 접속사예요. 부사절 역할을 하는 접속사. 그래서 when하고 where는 명사, 형용사, 부사절이 다 되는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접속사니까 기억을 꼭 해두시기 바라고, 자, 각 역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명사절입니다. 명사절이니까 당연히 뭐로 쓰이냐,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이죠. 여기는 지금 목적어로 쓰인 것들을 예를 들었습니다. When will come, 언제 올지, 그가 올 때를 안다. Where he lives, 그녀가 사는 곳을 안다. 시간이고 장소죠. 자, 방법입니다. 그가 문제를 푼 방법을 안다. 자, 그녀가 행복한 이유를 안다. 자, 이렇게 자, 명사절로 쓰입니다. 자, 참고로 제가 이제 방금 해석하면서 그렇게 했는데 이 의문부사로 해석해도 돼요. 왜? 똑같이 명사절이니까 의문부사, 의문대명사, 의문사들은 무조건 명사절이거든요. 물론 의문문으로 쓰이죠. 근데 의문문이 아니고 의문사가 문장의 일부, 즉 종속절이 되면 무조건 명사절이에요. 그런데 관계부사도 명사절 쓰이는데 형태가 똑같잖아요. When, where, how, why는 그 이것도 비교한 게 따로 오고 있는데 의문부사나 관계부사 형태가 똑같아요. 그런데 명사절일 때는 의문부사도 명사절, 의문부사는 항상 명사절이고, 그죠? 근데 관계부사는 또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이 다 되는데 관계부사의 명사절일 때는 둘 다 명사절이기 때문에 해석을 둘 다 뭐 의문부사로 해야 되고 관계부사로 된다. 즉, 그가 올 때를 안다. 그럼 관계부사로 해석한 거고요. 언제 올지를 안다 그러면 의문부사로 해석한다는 얘기죠. 자, 원어민들이 이런 거 구분 당연히 안 합니다. 여러분 참고로, 자, 우리가 문법 학교 시험을 위해서 자, 우리가 개념을 이해해야 되니까 자, 말씀드렸고, 자, 이건 따로 또 자, 5분구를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관계부사 역할 형용사절이죠. 그래서 앞에 있는 시간, the day, 장소, place, 이유, reason을 꾸미는 형용사절 역할을 합니다. The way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없죠. 자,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거 참고로 돼 있지만 중요한 게, 자, 이렇게 관계부사가 형용사절 역할을 해요. 그때 자, 생략 가능합니다. 지금 괄호로 다 돼 있죠. 다 생략 가능한 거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처럼 자, 명사 뒤에 주어 동사 와요. 이때는 관계부사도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관계부사가 생략된 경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that으로 대신할 수도 있어요. 형용사절일 때만 관계부사 대신 that 쓸 수 있다. 이렇게 형태를 정리합니다. 자, 관계부사 역할하는 두 가지가 있죠. when하고 where라는 접속사입니다. 그녀가 사는 곳에서 그녀 that sings and dance, 노래하고 춤추죠. 그녀의 이웃들과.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데, 자, 그가 왔을 때 I'll tell him the truth, 진실을 그에게 말할 것이 할 때, 자, 시간의 부사절 조심합니다. When, where는 아닌데 when은 시간의 부사절이에요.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조건 if 같은 거 있죠? unless와 같은 이런 부사절에서는 부사절이란 말은 뭐예요? 동사를 수식해요. 이렇게 동사를 수식해요. 미래 대신 현재를 사용하죠. 그래서 여기서 답은 will come이 아니라 comes를 써야 된다. 미래의 상황을 나타내지만 시간 조건의 부사절이기 때문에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라는 것만 when에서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이 많습니다. 물론 세부적으로 다 따로 제가 5분구를 설명을 하겠지만 전체적인 부분을 설명한 부분이 5분구이니까 이 부분은 여러 번 한번 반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